10장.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너는 두 돌판을 처음 것들처럼 다듬어 그 산으로 내게 올라오너라. 그리고 나무궤를 만들어라. 그러면 네가 부순 그 처음 판들 위에 있었던 그 말씀들을 내가 그 판들 위에 쓸 것이다. 그러면 너는 그 궤 안에 그것들을 두어야 한다. 내가 아카시아 나무로 궤를 만들고 두 돌판을 처음 것들처럼 다듬었다. 그리고 내가 내 손에 두 돌판을 들고 그 산으로 올라갔다. 여호와께서 그 산의 불 가운데서 그 공동체의 날에 너희에게 말씀하셨던 십계명을 처음 글대로 그 판들 위에 쓰셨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내게 그것들을 주셨다. 내가 돌이켜 그 산에서 내려와 내가 만들었던 그 궤 안에 그 돌판들을 놓았다. 그래서 그것들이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거기에 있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브에로 브네 야아칸에서 모세라로 이동했다. 거기서 아하론이 죽어 묻히고 그의 아들 엘르아자르가 그 대신에 제사장직을 수행했다. 거기에서 그들이 굿고다로 이동했다. 그리고 굿고다에서 시냇물의 땅 욥바타로 이동했다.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지파를 구별하셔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시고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축복하기를 이날까지 하게 하셨다. 그러므로 레위에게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나눌 몫이나 유업이 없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가 그의 유업이었다. 나는 그 산에서 처음 날들처럼 40일 낮과 밤을 서 있었다. 여호와께서 그때도 나를 들으셔서 여호와께서 너를 멸망시키려고 하지 않으셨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그 백성 앞에서 이동하여 가거라. 내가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그 땅을 그들이 들어가서 차지하게 하여라. 이스라엘아, 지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무엇을 요청하시느냐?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길로 가고 그를 사랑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섬기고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명령들과 그의 규례들을 지키게 하여 너를 좋게 하려는 것이 아니냐? 보라, 하늘과 그 하늘의 하늘이 네 하나님 여호와의 것이고 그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이 네 하나님 여호와의 것이다. 그런데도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에게 끌리셔서 그들을 사랑하셨다. 그래서 그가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모든 민족 중에서 이날같이 택하셨다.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마음의 포피를 할례하고 너희 목을 더 이상 뻣뻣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중에 신이시고 주 중에 주이시기 때문이다. 그 하나님은 크시며 전능하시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다. 얼굴을 들지 않으시고 뇌물을 받지 않으시며 고아와 과부에게 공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빵과 옷을 주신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해야 한다. 왜냐하면 너희가 미츠라임 땅에서 나그네들이었기 때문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너는 경외하고 섬겨야 한다. 너는 그에게 붙어서 그의 이름으로 맹세해야 한다. 그는 네 찬양이시며 네 하나님이시다. 그는 네 눈이 보았던 이 크고 두려운 일들을 너에게 행하셨다. 70명으로 네 조상들이 미츠라임으로 내려갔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늘의 별들처럼 너를 많게 하셨다. 11장. 그러므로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가 맡기신 임무와 그의 규례들과 법규들과 명령들을 항상 지켜야 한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훈계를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 자녀들이 아니다. 그의 크심과 강한 손과 편 팔과 표징들, 곧 그가 미츠라임 가운데서 미츠라임 왕 파로오와 그 온 땅에 행하신 그의 일들과 그가 미츠라임의 군대와 그의 말들과 전차에게 행하신 것과 그들이 너희 뒤를 쫓았을 때 그들 얼굴 위를 숫 바닷물에 흐르게 하여 여호와께서 이날까지 그들을 멸하신 것과 너희가 이곳으로 올 때까지 그가 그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것과 그가 르우벤의 아들 엘리압의 아들인 다탄과 아비람에게 행하신 것, 곧 그 땅이 입을 크게 벌려 그들과 그의 집들과 천막들과 그들의 발로 서 있는 모든 존재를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삼켜버린 것 등 여호와께서 행하신 그 크신 모든 일을 너희 눈이 보았다는 것을 오늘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야 하니 이는 너희가 강해지고 너희가 차지하려고 건너가는 그 땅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과 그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의 너희 날들을 길게 하기 위함이다. 참으로 네가 차지하러 들어가는 그 땅은 너희가 나온 미츠라임 땅과 같지 않으니 미츠라임에서는 네가 네 씨를 뿌리고 식물원처럼 네 발로 물을 댔으나 너희가 차지하러 건너가는 그 땅은 산들과 골짜기들의 땅이니 하늘의 비로 물을 댈 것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땅이니 항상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그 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 안에 있을 것이다.
만일 너희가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내 명령들을 정녕 듣고 너희 마음을 다하고 너희 목숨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섬기면 내가 그때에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너희 땅에 주어 네가 네 곡식과 단 포도주와 기름을 거둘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네 가축을 위하여 네 밭에 채소를 주니 너는 먹고 배부를 것이다. 너희는 너희 마음이 유혹받아 치우쳐서 다른 신들을 섬기고 그것들에게 경배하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노하셔서 하늘을 닫아 비가 없어 그 땅이 소출을 주지 못할 것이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그 좋은 땅에서 급속히 망할 것이다. 너희는 나의 이 말들을 너희 마음과 목숨에 놓고 그것들을 너희 손에 표징으로 매고 너희 눈 사이에 성구함들로 두어야 한다. 너희는 너희 자녀에게 그것들을 말하여 가르쳐야 하니 네가 네 집에 앉아 있을 때와 길에 걸어갈 때와 누워 있을 때와 일어나 있을 때 가르쳐야 한다. 너는 네 집 문설주들과 네 대문들에 그것들을 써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하신 그 땅에서 너희 날들과 너희 자녀들의 날들이 하늘의 날들만큼 많게 하기 위함이다. 만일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행하라고 명령하는 이 모든 명령을 정녕 지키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의 모든 길로 걸어가고 그에게 붙어 있으면 여호와께서 이 모든 나라를 너희 앞에서 쫓아내셔서 너희는 너희보다 크고 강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이다. 너희 발바닥이 밟는 모든 곳이 너희 것이 되리니 그 광야로부터 레바논까지 그 강, 곧 프랏 강으로부터 서쪽 바다까지 너희 영토가 될 것이다. 어떤 사람도 너희 앞에 맞서지 못하리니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밟는 온 땅에 너희에 대한 무서움과 두려움을 주실 것이다. 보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복과 저주를 준다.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들을 너희가 들으면 복을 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들을 듣지 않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길에서 치우쳐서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라 걸어가면 저주를 줄 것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그 땅으로 들어가게 하실 때 너는 그리짐 산 위에서 그 복을 주고 에발 산 위에서 그 저주를 주어야 한다. 그곳들은 해지는 쪽의 길을 따라 야르덴 건너편 곧 아라바에 사는 크나안인들의 땅인 길갈 맞은편 모레의 상수리 나무 숲 옆에 있지 아니하냐. 왜냐하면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려고 그 야르덴을 건너가서 그곳을 차지하여 그곳에서 살 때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 앞에 주는 그 모든 규례와 법규들을 지켜 행해야 하기 때문이다.
12장. 이것들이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것을 차지하라고 너에게 주신 그 땅에서 너희가 사는 모든 날 동안 지켜 행해야 할 규례들과 법규들이다. 너희는 너희가 차지하는 그 나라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그 모든 곳, 곧 높은 산들 위나 언덕들 위나 무성한 모든 나무 아래를 정녕 멸해야 한다. 너희는 그들의 제단들을 허물고 그들의 석상들을 부수고 그들의 아쉐라상들을 불에 사르고 그들 신들의 조각상들을 잘라야 한다. 그래서 너희는 그들의 이름을 그곳에서 없애야 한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그렇게 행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거기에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그곳으로만 너희는 그의 거하심을 구하러 가야 한다. 너희는 너희 올림제물들과 희생제물들과 십일조들과 너희 손의 헌납물과 서원제물들과 자원제물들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거기로 가져가야 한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 거기서 먹고 너희와 너희 집들은 너희 손이 수고하는 모든 것에 기뻐하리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복 주셨기 때문이다. 우리는 오늘 여기서 각 사람이 자기 눈에 바른 대로 행했지만 너희는 모든 것을 그렇게 행하지 말아야 한다. 참으로 지금까지 너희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안식처와 유업에 들어가지 못했다. 그러나 너희가 야르덴을 건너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유업으로 주시는 그 땅에 살 때는 그가 너희 주위의 모든 원수로부터 너희를 안식하게 하시니 너희는 안전하게 살 것이다. 그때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거하게 하시려고 택하신 그곳이 있어 거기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 곧 너희 올림제물들과 희생제물들과 십일조들과 너희 손의 헌납물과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가장 좋은 모든 서원제물을 가져가야 한다. 그리고 너희와 너희 아들들과 딸들과 남종들과 여종들과 너희 성문들 안에 있는 레위인들, 왜냐하면 레위인들에게는 너희와 함께 몫이나 유업이 없기 때문이다. 그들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기뻐해야 한다. 너는 주의하여라. 네가 택하는 아무 곳에서나 네 올림제물들을 바치지 말고 여호와께서 네 지파 중에서 한 곳을 택하신 그곳에서만 네 올림제물들을 바쳐야 하며 거기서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행해야 한다. 단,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복에 따라 네 모든 성문 아니면 너 자신이 원하는 어떤 곳에서나 네가 잡아서 고기를 먹을 수 있다. 부정한 자나 정결한 자는 그것을 노루나 사슴처럼 먹을 수 있다.
오직 피는 너희가 먹지 말아야 하니 그 땅의 물처럼 부어야 한다. 너는 네 곡식의 십일조와 단 포도주와 기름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과 네가 서원하는 모든 서원제물과 네 자원제물과 네 손의 헌납물을 네 성문들 안에서는 먹을 수 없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만 그것을 먹어야 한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그곳에서 너와 네 아들과 딸과 남종과 여종과 성문들 안에 있는 레위인들이 먹어야 한다. 그리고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손이 수고하는 모든 것에 기뻐해야 한다. 네 땅에서 네 모든 날 동안 레위인들을 저버리지 않도록 너는 주의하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말씀하신 대로 네 경계를 넓히실 때 너는 내가 고기를 먹고 싶다라고 말하리니 이는 너 자신이 고기를 먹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너 자신이 원하는 모든 때 너는 고기를 먹을 것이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그곳이 너에게서 멀 때 너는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네 소나 양을 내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잡아서 너는 네 성문들 안에서 너 자신이 원하는 만큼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 오직 노루나 사슴이 먹히는 것처럼 그렇게 너는 그것을 먹을 수 있다. 부정한 자나 정결한 자가 함께 그것을 먹을 수 있다. 단 어떤 일이 있어도 피는 먹지 않도록 해야 한다. 왜냐하면 피는 목숨이기 때문이다. 너는 그 목숨을 고기와 함께 먹지 말아야 한다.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땅에 물처럼 부어야 한다. 너는 여호와의 눈에 바르게 행하여 너와 네 후손을 좋게 하기 위하여 그것을 먹지 말아야 한다. 단 너에게 있는 네 성물들이나 네 서원제물들은 네가 들고 여호와께서 택하신 그곳으로 가야 한다. 그리고 너는 네 올림제물들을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고기와 피를 드려야 한다. 네 희생제물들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위에 부어져야 하고 그 고기는 네가 먹어야 한다. 너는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씀을 듣고 지켜라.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에 선하고 바르게 행할 때 영원토록 너와 네 후손을 좋게 하기 위함이다. 네가 들어가서 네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려고 하는 그 나라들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멸절시키실 때 너는 그것들을 차지하고 그들의 땅에서 살아야 한다. 네 앞에서 그들을 몰살하고 나서 그들을 따라 올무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네가 그들의 신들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떻게 이 나라들은 그들의 신들을 섬길까? 나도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하지 않도록 하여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그렇게 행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가증한 모든 것을 그들이 그들의 신들에게 행했기 때문이다. 참으로 그들은 그들의 아들들과 딸들도 그들의 신들을 위하여 불에 살랐다.